어, 종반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 팔 번 와이키키, 예, 구 번 빈체로에서, 어, 이 두 마리 마필이, 어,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상태가 안 좋았다가 좋아진 마필 두 마리, 아, 요게 바로 핵심이에요. 첫 번째로 십 번 오르세인데, 자, 최근에 다리 쪽이 안 좋아서 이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. 이 부산시장배까지 나갔던, 어, 부산 광역, 광역시장배까지 나갔던 마필인데, 어, 직전도 그렇고 다리 쪽이 안 좋다 보니까, 어, 계속 좀 부진했는데, 이번에 상태가, 에, 화려하게 올라왔고요. 자, 메인 승부처인데요.
이 번 중원의 감속에 바깥쪽 오 번마 킹스타골 추격을 합니다만 단독 선두 육 번마 머스탱선 직선주로 크게 앞서 나갑니다.
자, 이게 충마로 믿고 들어가는 마필은 육 번 머스텍선입니다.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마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
단독 선두 문세영 기수와 호흡 맞추는 육 번마 머스탱선 단독 선두에 이 위 다투는 이 번마 스카이레오를 안쪽에서 따라붙는 사 번마 콩코드 모멘트가 직선주로 이 위까지 따라붙었습니다.
삼 번마 콩코드 모멘트. 이번 주 새벽 조회시에 급작스럽게 강도를 올렸어요. 아무도 보지 않는 마필일 텐데 요 마필도 지금, 에, 상태 자체가 제가 뭐 아무리 눈을 비비고 봐도 상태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.
바깥쪽에서는 사 번마 리드 어게인이 바깥쪽 삼에서 이 위 자리를 물고 있습니다. 육 번마 머스탱선 단독 선두에 삼 번이 이 위입니다.
삼 번마 콩코드 모멘트까지 배정 들어갑니다.
네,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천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 일호 경마 박종혁의 승부조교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호 경마는 지금 뭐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. 부산 경마도 그렇지만은 서울 경마도 굉장히 까다로운 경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경마가 좀 어렵습니다. 어렵고요. 배당이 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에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지금부터 차근차근 짚어가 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승부처는 일, 오, 칠, 구, 십. 일 경주부터 승부고요. 일, 오, 칠, 구, 십. 아, 메인 승부처는 구 경주로 예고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일 경주입니다. 천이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열두 마리입니다. 오 번 비키라이가 지난번에 유수환 기수가 이게 일 위권인데 초반 자리를 잘 못 잡았어요. 그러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어, 역시나 이제 비키라이가 다시 한번 정성을 들이면서 상태 좋고요. 그다음에 상태가 올라온 마필들이 있는데 이 번 웰빙 스토리, 요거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. 이 번 웰빙 스토리가 상태가 굉장히 올라왔어요. 안쪽 게이트 이 점도 있고, 어, 조제로 기수, 어, 기습 선행까지도 시도를 해볼 수 있는 마필이고, 그다음 사 번 퀀텀 리프, 사 번 퀀텀 리프 선행마죠. 어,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요것도 지금 상태가 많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데 오히려 공백 전보다 조교가 좋고요. 구 번 천지공사, 십이 번 과천 원더까지 제가 볼 때는 다섯 마리, 예, 다섯 마리 안에서 끝이 날 경주인데, 어, 제가 막상 현장에서 축은 비키라이도 좋지만은 비키라이를 축으로 갈 생각은 아닙니다.
그래서 승부로 가는 경주고, 어, 분명히 명확하게 지금 짜여져 있는 그런 편성이다라는 판단이 들기 때문에 제가 첫, 첫 승부 일 경주부터 어, 추천을 드립니다. 일단은 어, 조교수 마필로 오 번, 이 번, 사 번, 구 번, 십이 번까지, 어, 십이 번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경주입니다. 천삼백육 등급 경주고요. 열네 마리 출전하는데 여기는 오 번 사련이킹, 사련이킹 빠르게 힘이 차고 있습니다. 아주 뭐 물고 가는 맛이 지난번 대비해서 훨씬 더 좋아졌고요. 삼 번 강철시대가 지금 약간의 공백이 있습니다만은 상태 전혀 이상이 없네요. 이 두 마리가 상당히 좋고요. 육 번 라이언 위너, 육 번 라이언 위너, 이 말이 지금 걸음이 많이 늘었어요. 육 번마 라이언 위너. 어, 분명히 더 뛸 수 있겠고, 일 번 천일이 마방에서 굉장히 공을 들입니다. 발주 연습도 해가면서 어쨌든, 어, 이 말은 지금 마방에서 포기하지 않고 있어요. 계속 지금 정성을 들이면서, 사실 조교 때 모습 보면은 벌써 왔어야 되는 마필인데 조교 때보다 실전에서 안 나오는 그런 유형인데 어쨌든, 어, 천일은 아직 포기 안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은 지금 이 오 번 사련이킹 그리고 삼 번 마 강철시대 이 두 마리가 워낙에 좋다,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경주입니다. 천이백 오 등급 경주 열네 마리 출전하는데요. 자, 이거 오전 경주들은 조금 쉬워요. 후반부로 가면서 어려워지는데 요 경주도 지금 이 번 동촌의 가이, 십일 번 슈퍼스타트, 그리고 사 번 곤설, 그 다음에 직전에 언급을 드렸던 십이 번마 미스터 탱크, 요 네 마리가 상당히 좋네요. 뭐 한 마리 더 한다면 삼 번 스트롱 러브도 좀 좋아져 있는데 이 네 마리가 워낙에 좋아요. 동촌의 가이, 곤설, 슈퍼스타트, 미스터 탱크 네 마리가 워낙에 좋습니다. 이, 사, 십일, 십이 이 안에서 적어도 끝이 날 경주고, 특히나 이 번 동촌의 가이가 지금 안쪽 게이트 이 점도 있거니와 상태는 뭐 더 좋아지고 있네요. 능력 자체로도 앞서 있다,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이 번 동촌의 가이 추천 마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어려워집니다. 사 경주입니다. 천삼백 미터 오 등급 열네 마리 출전하는데 상당히 까다로운 그런 이제 혼전 양상의 경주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, 칠 번, 팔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사 번. 상태 좋은 말들이 이렇게 많아요. 이 중에서 네도 꼽는 것도 상당히 좀 까다로운데, 어, 조교 때 좀 특징을 보였던 게 십이 번마 모닝스카이가 승급전에 아주 강력한 의지 보였고요.
추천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모닝스카이. 그리고 일 번 승리사랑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 추입형 마필인데 안쪽 게이트라는 게 조금 독이 될 수는 있겠지만은 승리사랑 상당히 좋고, 그 다음에 사실 이게 우열 가리기도 쉽지가 않은데 사 번마 가이아 썬더 능력 있는 마필이죠. 대상경주 삼 착을 했던 마필. 공백을 좀 가지고 나오는데 상태 멀쩡하고 조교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십일 번 온더 스테이지도 상태가 아주 좋아요. 다른 마필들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, 사실. 뭐 내두로 지금 압축을 하려니까 이렇게 되는데 오 번 성신 파트너, 칠 번 불꽃왕자, 이 번 델라고킹, 어, 십사 번 해피볼 이런 말들도 상태가 상당히 좋아서 요 경주는 혼전 불가피입니다. 조교 우수 마필 큰 의미 없습니다. 현장에서 어, 요 경주는 최대한 압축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될 경주다. 혼전이다. 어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일단은 십이 번하고 일 번은 조금 더 봐줘야 될 거는 같습니다. 십이 번하고 일 번 요 두 마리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오경주입니다. 천사백 미터 경주고요. 혼합 사 등급 열네 마리인데 제가 볼 때는 여기 지금 십이 번 발리오스 퀸은 분명히 좀 우위를 보이고 있는 마필이다. 예, 능력상으로 그런 판단이 좀 들고, 예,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조교도 잘 해놨고, 그래서 어, 요건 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되고, 이 번 제이에스원이 이제 박우론 기수가 다시 한번, 예, 아주 뭐 강력한 훈련, 구보 두 바퀴씩 연속으로 나가는 강력한 훈련으로 의욕을 보였고요. 어, 십삼 번 갈색 전령도 다시 한번 김혜선 기수인데, 어, 요거 좋습니다. 이, 이 양재철 조교사 특유의 어떤 승부조교의 패턴이 나와주고 있고, 십사 번 엄지손가락도 상태가 다시 올라와 있어요. 자, 적정거리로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주목을 하셔야 되겠고, 신예 마필인 십 번 챔피언 글로리, 그리고 어, 문세영 기수로 교체가 된 육 번 마이팀까지 상태가 좋습니다. 칠 번 마두령도 좀 좋아졌는데 천사백이면은 조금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마두령까지는 그렇고 육 번 마이팀까지는 일단은 분명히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경주고, 일단은 뭐 다행히도 십이 번 발리오스 퀸이 능력상으로는 분명히 앞서 있다. 그래서 십이 번을 놓고 후착을 찾는 경주인데, 어, 여기는 일단 조교와 관계없이 제가 전개상의 어떤 그 이점을 살릴 수 있는 마필을 좀 강하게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.
어, 지금 천사백 경주고 조교수 마필들이 이렇게 여러 두가 있는 상황에서 조교로 추천을 더 이상 압축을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요. 전개 상황에서 이점을 가진 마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오경주는 승부처로 가져갈 생각입니다. 자, 육 경주입니다. 천이백 미터 국 사 등급 경주 열두 마리고요. 이 번 터치플라잉. 야, 이거 뭐 말 조시가 진짜 계속 좋아지네요. 안쪽 게이트 이점도 있고 이 번 터치플라잉 웬만하면은 인정을 해야 되는 마필이 아니겠느냐 생각이 되고, 육 번 비욘드 리미트 어, 지금 연속 입상하고 있는데 연승이죠. 예, 삼 연승인데 그럴만해요. 이 말 자체가 워낙에 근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비욘드 리미트. 그 칠 번 마 금강제국이 지금 박태종 기수인데, 자, 이 정현 기수가 지금 이 연속 입상을 했는데 박태종 기수예요. 그만큼 사십삼 조에서의 어떤 신경을 쓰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있는데, 어쨌든 금강제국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 이번에는 지금 빅뱅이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외곽에 위치한 강성대국은 어, 좀 어려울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사 번 그랜드 프닉스는 상태가 떨어집니다. 이번 경주 조교 불안마필로 그랜드 프닉스 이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선행도 좀 가기 힘들고요. 구 번 빅뱅이 아마 선행을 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선행 가면은 또 가능합니다. 안쪽에 이 번 터치플라잉 이 마필의 견제만 받지 않고 선행 간다면 가능성이 있어요. 칠 번 금강제국, 구 번 빅뱅까지 역시 조교수 마필은 좀 확실하게 사두가 서 있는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자, 칠 경주입니다. 천칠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열두 마리입니다. 삼 번 미소왕자. 일단은 뭐 무엇보다도 지금 전개가 상당히 좀 돋보이죠. 그러면서 지금 상태도 상당히 좋고 천칠백으로 거리가 늘었지만은 뭐 전개 상황상 거리낄 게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. 십이 번 바람이 분다와 십 번 죽죽담양. 아, 지금 오십일 조에서 두두가 동반 출전하고 있는데 두 마리 다 상태가 좋습니다. 특히 의외인 거는 십 번마 죽죽담양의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. 지금 사 주간 조교하면서 강도를 상당히 끌어올려놨고, 어, 지난번에 이제 선입으로도 가능성을 보였는데 요번에는 제가 볼 때는 뭐 선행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, 육 번 스토리텔링도 훈련 강도 대폭 끌어올렸습니다. 자, 페로비치 기수, 어, 이거는 잘 아마 타줄 겁니다. 이 마필은. 예, 페로비치 기수가 직접 조교하는데 호흡도 아주 잘 맞더라고요. 육 번마 스토리텔링까지. 그러니까 일 번은 항상 상태만 좋고 조교 때 상태만 좋고 실전에서 안 뛰는 말이고, 구 번은 상태는 좀 좋아졌는데 제가 볼 때는 편성상 조금 강해 보입니다. 십이 번 바람이 분다도 좀 상태가 상당히 좋아져 있습니다. 삼 번마 미소왕자 추천 마필로 정리하겠습니다. 자, 팔 경주 천이백 미터 국내선 열두 마리. 자, 세계 일보배 대상 경주가 되겠는데, 일단 천이백이라는 점이 더 어려운 그런 점인데, 일단은 안쪽 말들이 유리해요. 아무래도 천이백은 그냥 단숨에도 돌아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능력을 가진 마필이기 때문에. 조교 추천 마필은 오 번 선봉입니다. 최근에 뭐 말이 완전히 미쳤다 싶을 정도로 지금 좋아져 있는데 이번에도 뭐 여전하고요. 안쪽에 일 번 파워시티, 뭐 전개상의 이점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. 선행 선입이 다 되고요. 팔 번 검탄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. 이 말은 뭐 장거리 나갈 것처럼 조교를 해놔, 해놨는데 상당히 좋습니다. 구 번 라이언스타도 상태가 좋습니다. 올웨이즈 위너랑 병합했는데 라이언스타가 더 잘 나가더라고요. 올웨이너, 올웨이즈 위너도 뭐 나름대로 좋지만 라이언스타도 굉장히 좋은 상태를 좀 보여주고 있다. 요 경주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안쪽 말들이 상당히 유리합니다. 천이백. 천이백 대상 경주는 사실 저는 좀 반대입니다. 우열 자체가 게이트 바를 많이 받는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어요. 예. 국내산 이 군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고요. 자, 구경주입니다. 천팔백 미터 이 등급 열한 마리 출전하고요. 오늘의 메인 승부처가 되겠는데, 자, 막, 막바지 좀 혼전이지만은 제가 볼 때는 아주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. 조교도 그렇고 능력도 그렇고 등짝도 믿음이 가고 아주 강력한 축마가 있어요. 자, 후차권에서도 강하게 노릴 마필 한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경주는 사실상의 마지막 승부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붙어야 될 경주가 아닌가. 십 경주는 조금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구 경주에서 박종혁이가 아주 확신을 가지고 적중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메인 승부처 필사적으로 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경주 현장에서 상당히 마음이 급해지는 분들이 많을 그런 타이밍이 되겠는데 박종혁이가 시원하게 한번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 경주입니다. 천사백 미터 국 삼 등급. 자, 이제 마지막 경주가 되겠는데, 아, 마지막 경주도 제가 볼 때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. 아, 제가 배당이 나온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추천 마필은 구 번 아라비아 왕자입니다. 제가 최근에 계속 인기마로 팔렸을 때 아, 조금 부족하다, 예, 한 팔십 퍼센트, 팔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상태가 안 된다 그랬는데 이번에 많이 올라왔네요. 구십 퍼센트 이상 상태를 보였고, 십일 번 개선행진곡이 이번에 조교 상당히 잘 해놨어요. 거리가 늘었는데 이 늘어난 거리에 대비를 했다라고 보여지고, 오 번 비도버 챔프, 요게 지금 강도를 상당히 끌어올리면서 다카하시 기수인데, 재밌는 거는 다카하시 기수가 썬업을 조교를 해놓고서 여기 와서 기승을 하고 있는데 이 비도버 챔프의 상태가 역시 그만큼 좋습니다. 좋고 이십 번 썬업도 무시 못해요. 어, 이것도 지금 임기원 기수가 타게 됐는데 어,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. 뭐 천사백이면은 추입 경쟁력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 자, 어찌됐든 여기에 핵심은 구 번마 아라비아 왕자가 될 것이고요. 마지막 경주까지 박종희가 메리트 있는 승부처다, 이렇게 좀 예고를 드리겠고, 자, 메인 승부처에서 승부를 지으신 분들은 마지막은 옵션으로 붙어가시면 되겠고, 만약에 메인 승부처에서 실패했다 이렇게 되면 마지막에 한번 또 걸어볼 만한 그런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. 분명히 또 배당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경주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예, 휴장 전 구십 경주 상당히 중요한 그런 좀 현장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, 여기까지 마치겠고요. 저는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